오늘 우리는 한 시대를 살다간 한 분의 발자취를 따라가고자 합니다. 서예가이자 독립운동가였던 차강 박기정 선생. 그의 삶과 작품은 지금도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전합니다. 박기정 선생은 일제강점기라는 고통의 시대를 살아냈습니다. 글과 예술, 그리고 행동으로 나라를 사랑했던 그는 펜과 붓으로 정신을 일깨우고 행동으로 독립을 외쳤습니다. 그의 서예에는 단순한 글씨를 넘어 나라와 민족을 향한 간절한 기도가 담겨 있었습니다. 박기정 선생의 글씨는 강직하면서도 부드럽습니다. 획마다 굳센 기개가 살아있고 먹빛마다 뜨거운 열정이 배어 있습니다. 그의 글씨는 단순한 예술이 아닌 나라를 잃어서는 안 된다는 절박한 외침이자 후대에게 전하는 정신의 유산이었습니다. 오늘 이 전시에 걸린 작품들 앞에서 우리는 단순히 글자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시대를 견뎌낸 선생의 영혼과 마주하게 됩니다. 차강 박기정 선생의 삶은 예술이 곧 저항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진정한 예술은 시대를 뛰어넘어 오늘 우리의 마음까지 흔듭니다. 이제 선생의 작품 속에 담긴 울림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예, 차강 선생님 작품은 세계 어느 곳을 가더라도 손색이 없다는 것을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것은 학술 세미나를 통해서 더 확실한 증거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작품은 진짜 손색이 없다고 우리 주민들은 이렇게 일축하고 있습니다. 차강 선생님 작품의 특징은 선생님이 일제강점기에 살았습니다. 우국지사의 뜻을 받들어서 난을 그리셨는데, 나는 당신네들이 이 땅에 있는 한은 노군난을 나는 그리겠다. 그 뜻은 뭐냐면은 이 땅에 밟히지 않겠다. 내가 그림은 이 땅에 밟히지 않겠다. 그런 뜻으로 노군난을 많이 하셨고, 또 군자의 길을 많이 하셨습니다. 난, 대나무, 매화, 그 속에는 난물레, 우리가 한문을 보면은 가짜 하나도 여러 가지 뜻이 있듯이 선생님은 그런 식으로 일본인들한테 뒤통수를 칠 수 있게끔 화제 속에 글을 표현했습니다. 선생님이 경상도에서 태어나가지고 일제강점기에 살기가 어려워서 이곳으로 더 올라오지 않았는가. 그래서 봉평에 오셔가지고 강릉 선교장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활동을 하신 거로 이렇게 알고 있고, 우리 지역 주민들이 크게 관심이 없다 보니까는 선생님의 뜻을 지금까지도 잘 몰랐고, 또 현재 와서 아, 이런 분이 이렇게 훌륭한 분이 있었는데 이걸 너무 모르는 것은 우리 봉평 주민으로서도 잘못된 거 아니냐. 한번 더 조사를 해가지고 다시 한번 이 세상에 빛을 내보자 이래가지고 지금 평창에 인연이 됐습니다. 전시하면서 기쁜 일도 있고 슬픈 일도 있습니다. 두 가지를 말한다면은, 슬픈 일은 어떤 목적이 있을 때는 다 함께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 다 함께 하지 못한다는 게 좀 슬픈 일이고, 기쁜 일은 그래도 이렇게 묵혀있던 사람이 다시 세상 빛을 보고 이름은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다. 관계자나 또 주민들이 이것은 우리 지역의 큰 인물이고 좋은 스토리니까 이분들은 문화예술 발전에 우리가 큰 이바지가 될 것이니까 간단한 뜻을 함께 해주신 지역 주민들, 관계자들이 함께 해줬다 해가지고 더 거기서 큰 뜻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시를 통해 가지고 선생님의 작품을 수집해서 우리 후손들한테 물려주고 박물관이든 전시관이든 이런 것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요즘 MZ세대는 좀 딱딱하다 이런 생각을 가질 것입니다. 그러나 문화예술을 좀 아시는 분들은 와서 감탄할 것입니다. 왜? 그림도 중요하지만은 이 화제 속에 이 뜻을 알면은 아, 이런 분이 있었구나. 이런 분이 있었기에 대한민국이 이렇게 발전되지 않는가. 소설 한강이라는 사람이 세계 노벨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이런 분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런 우리 한국의 DNA가 있었기에 이런 분이 탄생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이건 맞는 연구를 해야겠지만은 이 작품 속의 화제, 이 속에는 어마한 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을 연구하고 우리 MZ세대들이 알 수 있게끔 한글로 표현해가지고 좀 접근하기 쉽게끔 만들어가는 것이 아마 관광객들한테 더욱 희망을 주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합니다. 딱딱한 그림과 딱딱한 한문이지만은 이것을 역사의 가치로 생각한다면은 아마 뜻깊고, 아, 내가 뭔가는 좀 예술의 문화의 길을 받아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을 듭니다. 선생님께서는 일제강점기 시대도 오로지 대한민국을 바라보고 이 나라를 사랑하고 이 나라를 어떻게 하면 찾으려고 애를 썼다는 것은 이 화제 속에 있었습니다. 아마 여기 와서 관람하시고 이런 분들은 나라 사랑과 또 내 자손도 나라의 사랑을 하면서 이 대한민국 속에서 훌륭한 인물이 나지 않을까. 그리고 끝으로 앞에서 당겨주고 뒤에서 밀어주신 세 분들이 있습니다. 그분들은 누구냐면 김신 교수와 김성만 교수님, 한편 손 대표님하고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우리 차강선양회 회원 여러분들께도 감사합니다. 그분들이 아니었으면 이 자리가 되지 않았다 이런 생각이 합니다.